두 분이 오픈 채팅을 들어와서 인증을 해주세요. 그러면은 제가 믿겠습니다. 아, 미페님이 아니라는 걸 좀 증명하기 위해서 좀 긴 채팅을 5분 안에 1인당 한 3개씩만 남겨주실래요? 동시에 올리면 제가 미페님 아닌 거 인정하겠습니다. 미리 적어놓는 거 안 되고요. 그래서 제가 엄청 긴 글이라고 한 거예요.
그렇다고 복사 붙여넣기 하면 제가 매크로 돌려가지고 다 찾아낼 겁니다. 구글링 하면 돼요. 폰트 저거 블록 볼게요. 챗GPT 쓰지 마시고요.
미페님 다 걸고 미페님 아닌가요? 뭐 걸 것도 없긴 한데 솔직히 말하면 <laughs> 증명 안 됐어요. 저는 안 믿습니다. 양치기 소년말 믿는 거 아니라고 그랬습니다. 미페님 아닌 거 인정하겠습니다. 아! 저 굉장히 좋은 방법이 생각났어요. 지금 미니페카 시열님이 마호교라는 오픈 채팅창에 지금 계시거든요. 근데 라이제니님이랑 히히하님은 지금 새로 오신 분이잖아요. 두 분이 오픈 채팅을 들어와서 인증을 해주세요. 그러면은 제가 믿겠습니다. 히히하님 됐습니다. 실망입니다. 다시 나갑니다. 진짜 시청자였네? 아이고, 아이고. 미페님, 그 전화번호 2개 있는 거 아니죠? 죄송합니다. 이 미페님 때문에 이 싸움이 벌어진 건데 미페님이 사과를 최종적으로 하셔야지. 이게 왜 내 잘못이야? 그동안 미페님이 그러면 잘했다고 생각하세요? 너무 뇌절 쳤는데? 그거에 대한 사과도 없어요? 무조건 다 내 잘못이다 이거야? 오늘 있었던 일이? 처음부터 끝까지? 두 분 보이스룸 동시에 들어오세요. 나 아직 못 믿겠어요.
마스터 호그라이더 뭐하냐?
아, 진목이는 나가세요.
오랜만에 보름.
마오님 무슨 말을 하세요?
이 영상까지 한번 볼게요, 엄마.
아, 이거 제호입니다. 나 이 목소리 기억합니다. 이거 제호미가 지금 부계정 파서 온 거예요.
잠깐만.
아, 근데 제호미 딱 걸려서 지금 나간 거 개웃기네.
아니,
<laughs> 미페님 사과 안 해도 되니까요. 그냥 있잖아요. 부계정 이제부터 안 파는 걸로 합시다. 저도 의심한 거는 죄송합니다.
알겠어요.
근데 마오님,
네.
사과 하나 더 해도 되나요, 저도?
어떤 거요?
히히야는 저 아니거든요. 조니도 저 아니고.
네, 근데 어떤 게 밀페님이에요?
정답입니다.
밀페님 밴 때려도 되나요?
죄송.
톡방 밴 할게요.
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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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할 거예요.
아, 그러지 마세요. 그러지 마세요. 제발요. 제발요. 아, 제발요.
방송 화면이 보이시죠?
아니, 오해 풀려고 한 거예요. 오려.
내일 체육대회인데. 마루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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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루니.